23번 보겠습니다. 그림은 서로 다른 종인 동물 A와 B 세포 가나다 각각에 들어있는 염색체 중에서 X 염색체를 제외하고 염색체들을 나타냈다라고 했어요. 자, 종은 A와 B가 지금 다르고요. X 염색체를 제외한 다음에 염색체를 그려놨대요. 가나 다 중에서 두 개는 A의 세포이고요. 나머지 한 개는 B의 세포이다 라고 했습니다. A와 B는 성이 다르고 암컷이 XX, 수컷이 XY라고 했어요. 우선 가장 첫 번째 해야 되는 건 종부터 구분을 해볼게요. 자, 흰색 염색체를 가나다에서 각각 한번 볼까요? 흰색 염색체를 보니까 가는 이 크기이고요. 나는 이렇게 큰 크기예요. 다는 가와 같은 크기네요. 자, 염색체의 크기와 모양이 다르면 핵형이 달라지는 거죠. 자, 종이 달라지게 되면 당연히 핵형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럼 이때 가와 다는 흰색 염색체의 크기가 같고 이 회색 염색체의 크기도 서로 같죠. 따라서 가와 다가 같은 종이 되고요. 나는 다른 종이 됩니다. 이때 문제에서 두 개는 A의 세포이고 나머지 한 개는 B의 세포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가와 다가 A가 되고 나가 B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의 염색체를 한번 볼게요. 다의 염색체를 봤더니 지금 회색과 회색 염색체, 상동인 염색체가 있어요. 흰색과 흰색도 서로 모양과 크기가 같은 염색체가 있어서 상동인 염색체가 있네요. 그럼 다의 핵상은 뭐인 상태냐면 2N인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염색체가 혼자 있어요. 자, 짝꿍이 없네요. 짝꿍이 있어야만 하는데 왜 없을까? 문제에서 X염색체를 제외하고 그렸다라고 했죠. X염색체였기 때문에 그리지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X염색체를 하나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얘네 둘이 짝꿍이 되겠죠. 자, 그러면 하나는 X염색체이고 이 하나는 무슨 염색체가 될 수밖에 없을까요? Y염색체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A는 XY 염색체를 가지고 있는 수컷입니다. 자, 문제에서 A와 B는 성이 다르다라고 했기 때문에 나는 XX를 가지고 있을 거고요. 암컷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핵상을 조금 더 보도록 할게요. 다에서 2N 상태이고 지금 총 염색체가 몇 개 있냐면 6개가 있어요. 2n은 6이겠네요. A라는 종은 2n은 6인 동물입니다. 자, 그럼 가도 A라고 했기 때문에 가의 염색체 상태를 보면 지금 짝꿍이 없네요. 그러면 핵상이 N인 상태가 되겠네. 자, 2n은 6이기 때문에 N이 되면 3이 돼야 되는데 지금 두 개의 염색체만 그려져 있어요. 나머지 하나는 뭐였기 때문일까요? X염색체이기 때문이었겠죠? 그래서 X염색체 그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었기 때문에 X염색체가 그려지지 않아서 두 개의 염색체만 그려진 모습이었을 거예요. 자, 이제 나를 볼게요. 나는 암컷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핵상을 보니까 지금 짝꿍인 염색체 없고 없고 없습니다. N인 상태이죠. 자, N인 상태인데 얘 지금 암컷이거든. 그러면 N이 되었을 때 여기에 무조건 무슨 염색체가 하나 있어야만 하냐면 B는 암컷이라서 X염색체가 두 개 있었기 때문에 N인 상태에서는 X염색체가 하나 담겨 있어야만 해요. 그런데 지금 X염색체를 그리지 않았다라고 했기 때문에 X염색체를 하나 그려줘야만 하겠죠. 그러면 N인 상태에서 몇 개의 염색체가 있게 되냐면 4개의 염색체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얘가 체세포에는, B의 체세포에는 몇 개의 염색체가 있을 거냐? 체세포는 2N인 상태이기 때문에 8개의 염색체가 있겠죠? 자, 1번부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와 다의 핵상은 같냐? 가의 핵상은 N이고요. 다의 핵상은 2N입니다. 핵상이 같지 않아요. 2번 볼게요. A는 수컷이다. A 수컷 맞습니다. 3번 보겠습니다. B의 체세포 분열 중기의 세포 한 개당 염색분체 수는 몇 개냐? B는 지금 2n은 8인 동물이에요. 그러면 체세포에 몇 개의 염색체가 있는 거냐면 8개의 염색체가 있겠죠. 체세포 분열 중기에는 이 염색체들이 적도면에 배열을 하게 됩니다. 8개의 염색체가 이렇게 쭉 배열을 하게 되겠죠. 근데 각각의 염색체는 염색분체를 몇 개 가지고 있냐? 2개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8 곱하기 2 해서 염색분체의 수는 16개 맞아요. 24번 볼게요. 그림 가는 세포당 DNA 양에 따른 세포 수를 나타낸 그래프이고 나는 체세포 분열 과정 중 기억 시기의 세포로부터 얻은 핵형 분석 결과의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어요. 자, 우리 기억해보면 핵형 분석할 때는 어떤 단계에서 멈추게 한다라고 했었냐면 중기에서 멈추게 한다라고 했었죠. 왜냐면 중기가 가장 염색체가 응축한 시기라서 관찰이 용이하다라고 했었어요. 그럼 지금 나에 보이는 이 그림은요. 체세포 분열 중기, 분열기의 중기 상태에서 멈추도록 해서 핵형 분석한 결과입니다.
자, 이 사람의 염색체를 봤더니 21번 염색체가 3개예요. 원래 정상인은 2개를 가져야 되는데 이 사람은 3개네요. 어떤 증후군의 사람이냐? 다운 증후군의 사람입니다. 1번 볼게요. 구간 1에는 핵막을 갖는 세포가 있냐? 구간 1은 지금 S기에 해당합니다. DNA 상대량이 1에서 2로 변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1과 2 사이에 해당하기 때문에 구간 1에는 S기에 해당하는 세포들이 들어가게 돼요. 즉 문제를 바꾸자면 S기에는 세포가 핵막을 갖냐라는 걸 물어보는 거죠. 자, 핵막은 언제 사라지게 되냐면 간기 동안에는 계속 핵막을 가지고 있다가 분열기에 전기 후반부가 되면 핵막이 사라지기 시작해요. 그럼 간기 동안에는 계속 핵막이 있는 거죠. 그래서 구간 1에는 핵막을 갖는 세포가 있다. 맞습니다. 자, 2번 나에서 다운 증후군의 염색체 이상이 관찰된다. 21번이 3개이기 때문에 맞고요. 3번 구간 2에는 기역 시기에 세포가 있냐? 구간 2에 속하는 세포는요. G2기 또는 분열기에서 전기, 중기, 후기, 말기 핵막이 생기기 전까지의 세포들이 구간 2에 들어가게 되죠. 자, 오른쪽에 있는 나는 기역 시기의 세포로부터 얻은 건데 이 기역 시기는 분열기의 중기였습니다. 따라서 구간 2에는 기역 시기의 세포가 있다. 맞겠죠? 25번 볼게요. 사람의 유전형질 A는요, 세 쌍의 대립 유전자에 의해서 결정이 된대요. 그런데 이 A에 대한 유전자는 서로 다른 세 개의 상염색체에 존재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문제를 푸는 키포인트가 되는데요. 어떻게 키포인트가 되는지 조금 후에 설명을 하도록 하고요. 어쨌든 서로 다른 세 개의 상염색체에 있대요. 표는 사람 가의 세포 1, 2, 3에서 small h, large R, small t의 유무를 나타낸 거고요. 그림은 세포 기니디의 세포 한 개당 large H와 large T의 상대량을 더한 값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어요. 기니디는 1, 2, 3을 순서 없이 나타냈고요. 유전자가 한 개 있으면 DNA 상대량을 1로 계산을 하겠대요. 자, 문제를 읽을 때 서로 다른 세 개의 상염색체에 있다라는 게 문제를 푸는 키워드라고 했었는데요. 서로 다른 세 개의 상염색체에 존재한다란 뜻이 무슨 뜻으로 해석하면 되냐면 문제에 나와 있는 세포 1, 2, 3이나 기역, 니은, 디귿, 즉 문제에 나와 있는 모든 세포는요. 어떤 세포이든 최소한 large H와 small h 중 하나는 가져야 하고요. large R과 small r 중 하나는 가져야 하고요. large T와 small t 중 하나는 가져야 한다는 얘기가 돼요. 어떤 세포든. 왜 그러냐면 만약에 이 유전자가 성염색체인 X염색체에 있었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감수 분열 과정에서 X염색체와 Y염색체는 갈라질 거기 때문에 Y염색체를 가진 세포가 있다면 그 세포는 X염색체 위에 있는 유전자를 가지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이 문제에서는 서로 다른 세 개의 상염색체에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각각의 세포는 최소 large H와 small h 중 하나는 가져야 되고 large R과 small r 중 하나는 가져야 되고 large T와 small t 중 하나는 반드시 가져야만 합니다. 자, 그럼 이제 표를 한번 해석해 볼게요. 자, 세포 1 같은 경우에는요. small h는 가지는지 안 가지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large R은 가지고 있대요. 그러면 이 사람은 large R 유전자는 반드시 갖겠죠? 근데 small t는 가지지 않는데 그러면 이 세포 1은 large T와 small t 중 하나는 가져야만 하니까 large T 하나는 반드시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이 사람은 large R과 large T를 하나씩 갖고 있는 건 확실해요. 자, 이번에는 세포 2를 볼게요. 세포 2 같은 경우에는 small h를 갖고 있대요. 그럼 이 사람은 small h를 가지는 게 확실하겠네요. 순서대로 쓸게요. small h를 가지는 게 확실해요. 자, 근데 세포 2가 large R은 가지지 않는데 그럼 각각의 세포는 모두 large R이나 small r 중 하나는 반드시 가져야만 하기 때문에 세포 2가 large R이 없다란 얘기는 small r을 가지고 있다란 뜻이 되겠죠. small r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사람도 small r을 가질 거예요. 자, 같은 방식으로 세포 3를 볼게요. 이 세포 3는 small h와 large r을 전부 다 갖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세포는 large h를 하나는 반드시 갖고 있고 small r을 반드시 하나 가지고 있겠죠. 자, 그러면 이 사람은 large h를 반드시 하나 가져야만 합니다. small r도 반드시 가져야만 하겠죠. 자, 그럼 이 사람의 유전자형이 얼추 정리가 됐어요. 이 사람은 유전자형이 뭐냐면 large H, small h, large R, small r 여기까지는 확실하고요. large T 다음에 large T가 있는지 또는 small t가 있는지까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이 사람의 유전자형은 둘 중에 하나다라고 결정이 됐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2 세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2라는 세포는요, 지금 small h를 가지는 세포예요. 그런데 large R은 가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뭐는 반드시 가진다라고 했냐면 small r은 반드시 가진다라고 했었죠.
이 사람의 유전자형은 large R small r인 게 확실한데 이 사람은 large R은 갖지 않고 small r만 가지고 있대요. 그럼 상동염색체의 대립 유전자 중에서 둘 중에 하나만 갖는 거죠. 그럼 large R과 small r이 분리된 후라는 뜻이 되겠죠. 상동염색체가 분리된 후니까 감수 1분열이 지난 세포이고 그래서 세포 2는 핵상이 N이 됩니다. 결국 T에 대해서도 딱 하나만 가지고 있을 거예요. 자, 이때 small t를 가지는지 안 가지는지 모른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2 같은 경우에는 large 2를 가질 수도 있고요. small t를 가질 수도 있어요. 둘 중에 뭔지는 이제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를 보면서 찾으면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는 기니디 세포에 large H와 large t를 더한 값이 나와 있는데요. 만약에 2라는 세포가 small h, small r, large t 였다면 large h와 large t를 더했을 때 값이 1이 되겠죠. 근데 만약에 small h, small r, small t 였다면 large h와 large t를 더하면 값이 0이에요. 그런데 오른쪽에 있는 기니디 중에서 값이 0인 건 없죠. 자, 그러면 2라는 세포는 유전자형이 뭐로 결정되게 되냐? 이걸로 결정되게 되면서 2라는 세포는 기역이 되겠죠. large H와 large T를 더한 값이 1이 나오니까. 자, 같은 방식으로 이번에는 3를 해석해 볼게요. 자, 이 3라는 세포는 small h를 가지지 않는데요. 자, 이 사람은요, h에 대해서는 large H와 small h를 가지는 사람이에요. 근데 small h가 없고 large H만 가지는 사람이니까 대립 유전자의 분리가 일어났죠. 그럼 상동염색체가 분리된 후일 테니까 감수 1분열이 지난 후의 세포예요. 즉 세포 3도 N 상태의 세포가 되겠습니다. 자, 세포 3는 small h를 가지지 않는다라고 했기 때문에 large H를 갖고 있고 large R을 가지지 않는다고 했기 때문에 small r은 가지고 있어요. 자, 이 3라는 세포는 small t는 가지는지 가지지 않는지 모르네요. 그럼 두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자, 이 둘 중에 뭘지 이제 또 한번 찾아볼게요. 이걸 1번이라고 하고 2번이라고 하겠습니다. 1번과 2번 중에 무엇일지는 오른쪽 그래프를 보면서 찾으면 돼요. large H와 large T를 더한 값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1번일 경우에는 large H와 large T를 더하면 2, 2번일 경우에는 1이에요. 자, 그럼 오른쪽에서 가능한 건 디귿밖에 안 되겠죠? 그래서 3라는 세포가 디귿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3의 유전자형은 이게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자동으로 나머지 하나가 결정이 되게 됩니다. 어떻게 결정되게 되냐면 2가 1의 세포가 되겠지.
자, 이번에는 니은의 large H와 large T의 값을 한번 보세요. 더한 값이 3이래요. 그러면 뭔가를 하나 두 개를 갖고 뭔가를 하나를 갖고 있다는 뜻이겠죠. 2, 1이든 1, 2든. 자, 만약에 H를 두 개를 가졌다면 large H, large H를 가졌던 걸 테니까 대립 유전자를 둘 다 가지고 있다는 뜻이 되겠죠. 대립 유전자를 가지고 있으려면 상동염색체의 분리가 일어나면 안 되겠네. 그러면 니은이라는 세포는 핵상이 어떤 상태의 세포냐면 2N인 상태의 세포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 사람의 유전자형을 알고 있어요. H에 대해서는. H를 두 개 갖진 않죠. 지금 large H, small h 하나씩 갖고 있어요. 그러면 large H는 2가 될 수 없다는 뜻이에요. 1이 되겠죠. 그럼 결국에 large T의 값이 2라는 뜻이 되고요. 이 사람의 유전자형은 large TT로 결정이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의 유전자형도 구했고요. 이제 문제를 풀 준비가 전부 끝났습니다. 1번 볼게요. 가 N은 small h, large R, small t를 모두 갖는 세포가 있냐? 자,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small t를 아예 갖지 않습니다. 그래서 small t를 갖는 세포가 존재할 수가 없겠죠. X입니다. 2번 2는 기역이다. 맞죠? 자, 3번 보겠습니다. 3의 large H의 상대량 더하기 small r의 상대량 분의 large T의 상대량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어요. 3 같은 경우에는 유전자형을 알고 있어요. large H 한 개 있고요. small r 한 개 있습니다. large T 한 개 있네요. 그러면 값은 2분의 1이 되겠죠? X입니다.